일. 뵈뵈는 로마서 십육 장 일 절 이 절에 등장하며 사도 바울은 그녀를 로마 교회에 추천하며 그녀를 자매라고 부릅니다. 이. 바울은 뵈뵈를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이라고 소개합니다. 롬 십육 장 일 절 일꾼은 헬라어로 디아코노스로 종종 집사로 번역됩니다. 삼. 뵈뵈는 겐그레아 출신입니다. 겐그레아는 고린도 동쪽 항구 도시입니다. 사. 바울은 로마서 십육 장에서 로마 교회의 뵈뵈를 잘 받아들이고 그녀의 필요를 도울 것을 권고합니다. 오. 바울은 뵈뵈를 많은 사람과 나의 후원자라고 소개합니다. 롬 십육 장 이 절 이는 그녀가 재정적으로나 물질적으로 많은 사람들을 도왔음을 의미합니다. 육. 뵈뵈는 초대 교회에서 중요한 여성 지도자 중 한 명으로 인정받아 당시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교회 안팎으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칠. 일부 학자들은 뵈뵈가 바울의 로마서 편지를 로마 교회에 전달한 인물이라 믿습니다. 이는 그녀의 신뢰성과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팔. 바울은 로마서에서 뵈뵈를 소개할 때 매우 존경과 칭찬을 담아 언급합니다. 이는 그녀가 교회 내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음을 시사합니다. 구. 뵈뵈는 그리스어로 밝은 또는 순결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성품을 반영합니다. 십. 뵈뵈의 이야기는 초대 교회에서 여성들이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사역자, 후원자, 리더로서 교회의 성장을 도왔습니다.